반갑습니다, 여러분. 입담의 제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가 어, 광진구에 있는 어, 이제 건대입구역. 어, 그래서 여기가 양꼬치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맨날 한식만 좀 우리 많이 먹었으니까 어, 오랜만에 양꼬치 좀 먹으러 왔습니다.
그치. 아,
근데 여기가 아마 우리가 원래 막 놀던 라인이 아닐 거야. 그 건대 엄청 젊은이들 많이 가는 데는 건너편.
책방, 책방 앞. 음.
어, 어. 저희 고급 양갈비 세 개짜리요. 이, 이거랑 생양꼬치 이 인분, 그리고 마파두부 하나. 네. 그리고 그 할빈 맥주요. 하나 주세요. 네. 찔리면 뒤지겠는데 이거?
네.
목 타서 안 되겠다. 어, 이게 직수입이라고?
음, 직수입 하얼빈.
괜히 더 맛있어 보여.
자,
어, 맛있다.
음, 내가 좋아하는 안주 하나 또 나왔네. 이 짜샤, 짜샤이. <laughs>
그래도 안 해? 짜사이를? 응.
근데 이게 뭔가 다른 데랑 좀 다른 것 같다.
짜샤인 알지?
음. 이게 짜서 짜사이는 아닐 거 아니야.
그래야지.
<laughs> 얼마 전에 생방송 투데이 나왔는데 양꼬치 이거 진짜 끼는 거 봤거든? 힘들어도 다 손으로 해야 맛있다 하더라고. 이게 적절한 지방이랑 적절한 살코기랑 같이 배합돼서 꼽아야 돼서.
그 갈비를 먼저 드세요.
네네.
갈비를.
이거, 이거요?
예, 예.
네.
나도 안 해봤는데 그냥 뒤집으면 되겠지 뭐.
아, 그럼 대충 주세요.
고기가 다 똑같지 뭐.
<laughs> 그 목, 목 구멍 나오는 거지. 하지 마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하지 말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아, 또, 또 오늘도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네. 뭐 촬영을 떠나서 재광이랑 요새 셋이서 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이야.
이 건대를 자주 자주 오세요?
저희 예전에는 젊었을 땐 자주 왔는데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먹으니까 여기 젊은 애들 많을까 봐.
예. 그렇긴 해.
네, 그러다가 양꼬치 먹고 싶어가지고 검색하니까 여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야, 일찍 가자 그래서 <laughs> 저녁에 가시면 바쁘시니까.
맞아.
확실히 이런 양꼬치 거리로 와서 먹으니까 확실히 금액도 좀 저렴한 것 같아.
예.
<laughs> 입에 침이 너무 고여가지고 <laughs> 지금 흐를 뻔한 거 있지? <laughs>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름은?
나는 너무 넉넉히 쳐다보고 있었어.
사장님, 그 저희 그 연태고량주 대짜 하나만 주세요.
예, 예. 그 양념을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아, 네.
예.
리필돼.
음, 아, 그지?
<laughs> 잔뜩 있어 여기.
음, 음.
예, 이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한번, 아, 술은 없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념이 맛있으니까 양념 듬뿍. 응? 없어, 없어. 음. 아우.
맛있어.
맛있어?
고량주랑 너무 어울릴 것 같아.
아, 진짜?
음.
두근두근하네. 아,
우리 전 피디도 바로 한 입 줘야지. 지금 맛있을 때 먹어야 돼.
음. 음.
<laughs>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대장 큰일 났다.
아. 괜히 이거 박스채 뜯으니까 기분이 막 여행 마치고 면세점에서 <laughs> 양주 사온 것 같네. 와. 유사품 주의해라.
유사품주의다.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서비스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물만두 이거는 중국, 중국식이에요.
중국식 물만두.
예, 맛이 틀려요.
그러니까.
여기 그 셀러리 있잖아요.
네, 샐러리.
예, 그 속, 예.
음. 아, 나는 중국으로 가야 되나 봐. 음, 내 스타일이네.
두분 음식이 잘 맞아요.
네, 너무 잘 맞아요. <laughs> 야, 빨리 고량주 따봐.
예, 한다 싶으면 이쪽으로 놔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향 어마어마하지?
아니, 그게 아니고 깠는데.
따면 올라와. 어. 아니, 왜 이래. <laughs> 고량주 손 대놓고. <laughs> 이 시원한 배향 있지? 갈아 만든 배 아니지?
와. 아, 진짜 맛있는 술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지.
나도 여기 장첸이 와도 화낼래다가도 화 안 낼 것 같은 거 있지? 음. 나 어차피 장첸이야.
달빛 작생이야.
<laughs>
바로 그냥 수그러진다.
응, 너무 맛있어서.
음.
우리 왜 중국에서 빼가 먹을 때 그 막 느낌이랑 근데 그게 아예 없네.
그치?
그러니까 거기서 한번 필터링을 여과지에서 한번
어어어.
어, 맞아.
어, 필터링 해서 더 깔끔해지만.
아, 그 표현 좋다. 약간 그런 느낌이다.
응, 응.
응.
야.
응. 한 잔 더?
<laughs> 어.
어.
<laughs> 알고 있어.
<laughs> 지금 뭔가 물어보려다가 근데 한 한 잔 더?
어.
어, 어.
이런 건 받아야 돼.
<laughs>
어. 뭐 물어보려다가 한 잔 더 했더니 음.
음. 이거 받아야지.
너 소주였으면 어떻게 된 줄 알아? 재광아 한 잔 더.
아니 아니.
아이씨 치워.
어.
아이씨 아, 치워 치워.
그거 말고 나오겠지.
어, 그랬는데. 아 나중에 또 양장피랑 짱깨 한번 가야 되는데.
아, 그치.
또 그, 그 중국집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그치.
거기에 맞는 <laughs> 고량주를 먹어야지.
그 있잖아, 그 우리 잘 먹는 우리 초록색.
어, 어, 어. 녹색 녹색.
어.
어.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오늘 예약이 꽉 찼고 손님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일찍 왔어요.
네, 그래서 일찍 왔어요.
여기
좀만 퇴근
어,
친구가 검,
시간만 되면 사람 많은데.
네, 맞아요.
검색을 하는데
맞아.
맞아요.
저녁에 오면 너무 바쁘다 그래서 저희도 그냥 빨리 가자.
예, 그리고 하고 웨이팅도 있고 하니까 이제 이게 막 순환이 빨리 돼야 되기 때문에 예, 일찍 잘하셨어요.
어. 그래서 오히려 올, 오히려 올 때는 그랬잖아. 차라리 장사 안 되는 데 가자고.
<laughs> 그러니까.
어, 다 장사 잘 되시면 그러니까.
근데 이 시간에 일찍 오면은 괜찮아요.
네.
음.
사장님들 너무 미인이시네. <laughs> 먹어봐. 안 먹어봤지?
음.
이거 먹어봐.
이거?
익었어.
띄어서 먹어?
어, 그냥 빼서 다 그냥 한 번에 딱 빼고.
아, 아 이렇게.
어. <laughs> 이 양꼬치 초보들하고 있으니까.
그치, 챙겨줘야 돼, 이거.
<laughs> 바쁘네.
음.
아, 근데 냄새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지금 양꼬치 그 냄새가 아예 없어.
음.
양의 냄새.
음.
와이프랑 진짜 엄청나게 어떤 일로 싸웠어. 대판 싸웠어. 그러면은 싸우고 나서 이제 말이 없잖아.
그지?
그치? 보통 말을 먼저 거는 편이야? 아니면 꿍에 있다가 <laughs> 와이프가 계속 말해주길 기다리는 편이야? 나 같은 경우에는 <laughs> 웬만하면 말 잘 안 걸거든. <laughs> 뭔가 먼저 말을 건네는 게 좋은 건지 와이프한테 내가 대인배인 척.
근데 그러기 싫으면 그러지 마.
그러니까 어떤 게 좋아? 그치?
아, 이거는 대인배냐 소인배냐 문제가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내가 그러기 싫다고 내가 말, 이게 예를 들면 어떤 문제가 있잖아.
그지?
근데 우리가 이게 어떤 문제인지 몰라. 와이프가 잘못한 걸 수도 있고 내가 잘못한 걸 수도 있어. 근데 꼭 그렇게 우리가 딱 편협적으로 뭐 이러면 뭐 이래야 돼. 흑백 논리처럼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내가 말하고 싶지 않으면 말 안 하는 거야. 그냥 편하게 살아.
아, 그렇게?
아, 너 아무 문제 없어. 근데 답답하면 지가 말 걸겠지. 아니, 네 말이 맞다니까? 넌 말하기 싫으면 하지 마. 안 하면 돼.
근데 이제 근데 그걸 갖고 이제 그게 좀 이제 장시간 이제 지체되다 보니까 그전같이 대하질 않아, 나를.
문제 없어. 응. 응.
뭔가 말은 건네고 싶은데 자존심도 상하고. 그러니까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 <laughs> 내일 아니야. <laughs>
누가 누가 봐도 지금 <laughs>
내가 예전에 이거 방송에서 얘기했나? 자기가 자기 친구가 바지에 똥을 쌌다는 거야. 아, 들었어. 어, 듣는데 이거 니, 니 일 같은 거야. 그래서 야, 네가 싼 거 아니야? 했더니 아이씨, 내 친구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알았어. 그러고 이제 듣다가 한 십 분 지났나? 야, 근데 바지 누가 빨았어? 했더니 우리 엄마가.
남이 빨간 바지를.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가 뭐라는 줄 알아? 너 보통 그러면 야, 이 개새끼 이러잖아.
어.
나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
아, 친구 바지를 니네 엄마가 빨았어?
그리고 거기서 아씨 맞다. <laughs> 이제 아차 싶지.
아...
이건 네 일 아니잖아.
어, 아니지. 내일 아니야.
자기 일 아니야.
그러니까 너가 생각한 거 그대로 나한테 얘기해줘.
네 일 아니야.
내일 아니야.
근데 재광이가 착하네.
<laughs> 아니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재광이가 착하다니. <laughs>
<laughs>
야, 이 새끼야.
안 넘어오네. <laughs> 안, 안 넘어.
내일 아니라고.
아, 아직 정신 차리고 있어서
어.
뭔가 그러니까 남편은 그런 거 아니야? 화해를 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어, 그니까 내 입장에서는
나왔다.
아니.
그치? 그냥 네 의견. 아, 아, 아.
어, 그게 내, 내 의견에서는 이제 화해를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음,
근데 아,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거잖아.
근데 연애는 변수가 너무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연애를 하거나 뭐 살다 보면 알잖아.
그치.
아, 항상 남편이 먼저 다가와줘. 그럼 그게 그들만의 리그에서는 그게 규칙 같은 거잖아.
음,
그럼 그렇게 해주는 게 평화롭긴 하지. 근데 항상 화해를 요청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면 그래도 되고, 근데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번 일만큼 내가 먼저 사과할 생각이 없다.
응.
그럼 안 한다 그래서 그건 문제가 없다는 얘기야.
아.
나는 그냥 그래. 인생은 그렇게 길지가 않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좋겠어. 대신 남한테 피해가 안 가는 선에서. 내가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은 거니까 얘기하고 싶지 않으면 얘기도 하지 마.
음. 억지로 막.
억지로 막 이거를 뭐 어떻게든 내가 좋게 또 사과를 가야 내가 좋은 사람인 건가 막 그렇게 그러니까 어렵게 살지 말란 말이야. 내가 지금 너무 화가 나면 얘기하지 마. 이틀이고 삼일이고. 그럼 아쉬운 사람이 올라기 오겠지.
그치. 사람이 화가 나면 나 같은 경우는 바로 얘기를 안 하거든.
음. 음.
근데 넌 만약에 너네 여자친구가 타입이
음.
음.
화를 내면 자기 감정을 그대로 그때그때 얘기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좀 참고 있다가 좀 크다 싶으면 그때 한 번에 얘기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난 무조건 바로바로.
바로바로.
청가는 나는 알 것 같아.
나는 무조건.
어.
나는 지금 기분이 나쁘고 뭐가 섭섭하면 그냥 바로 얘기했으면 좋겠어. 사업이든 일이든 뭐 인간관계든 빠른 피드백을 제일 좋아해.
음.
음.
빠른 피드백.
그러니까 피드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근데 빨리 고칠 수 있는 거 고치고 못 고치 못 고치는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
싸울 수 있는 싸우고.
오빠, 난 술 먹는 거 싫어. 어? 어쩌지? 나는 술 먹는 게 좋은데? <laughs> 끝! 나 진짜 그런 적 있다니까?
있지.
너 그리고 그것도 있다며. 처음 사귈 때 양, 어.
다 얘기해, 난. 어, 나는 만나면, 아, 나는 이러이러한 거 싫으니까 하지 마라.
음.
어, 안 했으면 좋겠다. 대신 너도 싫은 거 있으면 얘기해라, 빨리. 왜, 왜냐면 서로 지금이 서로 막 좋아할 때니까 약간 어색해. 어색하니까 지금 할 말을 해놔야 어 좋은 거야.
음.
음.
그러면은 뭐 나는 일주일에 한 번은 친구랑 무조건 술을 먹어야 되고, 예를 들면 여자친구가 자기 일주일에 한 번씩 클럽 가야 된대. 어, 오케이.
아, 이게 좋아.
그거를 해놓는 거야. 그래야 내가 나중에 할 말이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 썸 타던?
어.
어, 어, 어.
지금으로 얘기하면 썸 타던 여자가 인천에 살았는데 그러는 거야.
썸녀랑.
오빠, 나 이제 일 끝났어. 그랬어. 그랬더니 어, 이제 집에 가는 거지? 그래서 어, 나 근데 집에 가다가 재광이랑 술 한잔 먹으려고.
음.
나 만날 시간은 없고 재광이 오빠 만날 시간은 있나 보네. 그래서 넌 집이 인천이고 <laughs>
그치. 넌 집에 가는 길인데. 그지.
어, 난 지금 서울에 내 동, 우리 집 옆에 사는 <laughs> 재광이랑 맥주 한잔 마시고 들어간다고.
어.
핑계가 말이 안 되잖아. 그만하자. 안 만나.
그만하자고.
난 그러면.
어.
아니 이것도 이해를 못하는데 앞으로 너랑 어떻게 만나.
아,
이런 작은 일도 이해를 못하는데.
그런 사람도 있잖아. 막 싸우고 있는데, 야, 음. 지금 이건 아닌 것 같으니까 서로 감정 추스리고 내일 얘기해. 요것도 넌 납득이 안 돼.
아니 그건 괜찮아.
아, 그것도 괜찮고.
그 사람 의견이잖아. 자기는 지금 감정이 준비가 안 돼 있대잖아.
아, 어.
그럼 내일 얘기하는 게 낫지.
아, 그쪽에 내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나는 좀 답답하더라도 그 사람은 존중하는 거지. 이 사람은 내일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어, 근데 너는 감정이 해결이 안 된 거잖아.
상관없어.
그것도 참아줄 수가 있는 거구나.
아, 친구 만나 또 술 먹으면 되니까. 핑계 하나 생기는 거지.
아.
네가 오늘 얘기를 안 해? 재광아 기회가 왔다? <laughs>
그때 충고해준 것 중에 정말 신박하다고 느꼈던 게 내가 그 얘기를 했어.
음.
나는 결혼하면 아들하고 캐치볼하는 게 내 작은 꿈 중에 하나다.
아, 아.
음.
보통 이제 아빠들이 꿈꾸는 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랬더니 네가 나한테 해준 얘기가
딱 해줬지 바로. 야, 그냥 캐치볼이 가능한 아들을 둔 여자랑 결혼을 해. <laughs> 있잖아. 자기 여자친구가 아들이 한 아홉 살인 거야.
응.
근데 엄마, 이 아저씨 누구야? 아, 오늘부터 엄마랑 결혼할 사람이야. 새아빠. <laughs>
아들이.
나이가 있으니까, 우리가 나이가 있으니까.
어어어. 아, 그치. 나이가 있으니까.
아, 아.
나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야,
내가 뭐 이십 대면 그런 말을 안 했지.
아, 그럼.
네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전혀 어려운 꿈이 아니다. 네 의지만 있으면.
어, 야, 의지만 있으면은 너 나보다 빨리 캐치볼 할 수 있다 그랬어.
맞아, 맞아.
<laughs>
아, 그러네.
맞아, 맞아.
그러네.
어.
어. 그리고 조금만 시간 더 버리잖아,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야, 막 옆에서 이러잖아. 아휴, 고삼인데 애들이 공부를 그렇게 안 해. 막, 막 우리는 막 이러고 있는데, 내 딸은, 야, 스무 살 아들 둔 사람 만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
<laughs> 기왕이면 사 년제 가내로. <laughs> 야, 그러면 너 고삼 안 겪어도 되잖아.
어. 그지.
그지?
아, 내 딸이 연대야.
어.
너, 너, 야, 너 딸 없었잖아. 결혼했는데 딸이 생겼어. 이 연대 딸이. <laughs>
그리고 뻔뻔하게 인터뷰에 어떻게 따님을 연대 보낼 수도 있었냐고.
지금까지 결혼을 안 하다가 버텼죠. 아. 그럼, 그럼 얘기하고 있잖아.
아.
근데 결혼을 했더니 갑자기 연대 간 딸이 있더라고요. <laughs> 늦었다고 할 때가 그때가 시작입니다.
너도 할 수 있다.
<laughs> 어, 연세대. <laughs>
아, 아, 졸라 웃기네.
아, 미친놈인 것 같아.
음.
이거는 이제 제가 서비스 드릴게요.
어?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음.
이 꿔바로우.
뭐?
꿔바로우.
<laughs> 나는
네 인생. 어, 그 꼬였어 말고. <laughs> 네 인생 꼬바로웠어.
어, 나 깜짝 놀랐네. 나, 난 너 꼬발릴 거야 그런 줄. <laughs> 그래서 뭘 꼬발린다 그러지 자꾸. <laughs> 어, 어, 이거 있잖아.
와, 꼬바른다는 단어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존나 옛날 때 단어잖아.
야, 너 도벽 있었냐?
나 그것만 말하지 마.
앞으로 도벽 있는 애들 꿔바로우 먹지 마. 뭐 훔치고 왔는데 이제 술 먹는데 야, 꿔바로우 시킬까? 나 꿔바로운다고?
제발 잘 가지고.
그렇잖아. 나 꿔바로운다고?
아, 나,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뭐를 꿔바로우 시킨다고? 그러니까 너 지금 나 꿔바로운다는 거 아니야. 씨발야, 가져갔다.
진짜 대박. 아, 존나 웃겨.
그 상대방 뭔지 알지? 이런 씨 꿔바로움이.
아씨, 연태고량주 뱉어버릴 뻔했네.
뭐 뭐 뭐.
앞접시, 앞접시.
난, 나, 아, 나, 난 지금 이 새끼 꿔바로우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나는 이 새끼가 달래는 줄 알고
더 달라고.
그냥 아예 어, 대놓고 달라길래 이거 와, 이거 작정했구나.
어, 어. 와.
맛있어?
정통.
먹어봐. 먹어봐. 재광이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음, 아씨, 아 진짜 맛있다. 아, 뻥치고 양꼬치보다 맛있다. <laughs>
아니, 저희 연태고량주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건 네가 따 이제.
음. 아, 이게 여기 있구나.
또.
<laughs>
<laughs> 아니, 뭐 취하면 그럴 수 있잖아.
박살내네, 박살내.
그래.
어.
하, 맨날 간단히 먹는데 맨날 <laughs> 간단히가 안 돼. 근데 먹다 보면 어, 이게 안 돼.
야, 그러니까 아예 그런 얘기를 하지 마. 어.
말이 안 돼.
근데 고량주가 맛있어.
너무 맛있네. 또 이런 거 먹으면 <clears throat> 그 다음날 일어날 때 그 뭐냐 좀 소주보다 느낌이 틀리니까.
좀 낫지. 응.
아, 씨, 차가우니까 더 맛있네.
아니, 꽤, 꽤 한 거는데?
어, 나는 괜찮아. 이거
와, 씨, 이게 전주 커밍아웃에서 그런지.
어. 아, 그런 건가?
<laughs> 야, 이 커밍아웃에서 이거 심리치료 된 거 아니야?
나 그럼 너무 좋지.
그 충격 치료 있잖아.
너무 좋지 그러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는다.
<laughs> 근데 아직도 고통받고 있어.
어.
청가 이거 얘기해갖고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와, 화장실 너무 깨끗하다.
화장실 진짜 좋다.
대박이다, 진짜. 아, 사장님 너무 맛있습니다.
사장님, 화장실 왜 이렇게 깨끗해요?
저희 화장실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네.
너무 최고.
그래요.
얘네
처음으로 화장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아,
왜냐면 여자분들이 화장실 들어오면 싫어해가지고.
그치.
화장실을 제일 일 번으로 깨끗하게 해요. 맛있게 드시고 볼일 봐야 되는데 지저분하면은 입기가 좀 그렇. 근데 너무 오래 앉아 있는 사람들 있어 너무 깨끗해서.
네. 아, 진짜 저 들어가자마자 옷 벗으라고 했잖아요.
<laughs>
샤워하려고.
진짜로 와.
와, 나 깜짝 놀랐네.
이건 먹어 먹어 마파두부 너무.
한 잔 먹고. 나 마파두부 너무 좋아하는데. 어. 음.
왔어?
아, 진짜 어설픈 마파두부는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음. 아, 맛있어.
온면 먹어봤냐?
아니?
아, 온면 시켜야지.
존나 맛있다.
그럼 가야지.
맛있어?
진짜 말도 안 돼.
뭐야?
감사합니다. 이게 옥수수면인데 진짜 작살나. 제가 그냥 떠줄 테니까. 우리나라도 잔치국수랑 좀 달라. 면 많이 들어가봐 지금 좀만 뜬 거 알지?
<laughs>
당연하지. 너 주고 큰 건 내 거야.
어, <laughs> 그래서 그런 거야.
어.
너 후루룩 먹는 양을 찍어야
<laughs>
하고 너 이거
돼.
어,
어.
갖고 가.
어, 어. 아씨.
됐어, 됐어. 인심 썼다, 많이 썼다.
고량주 한 잔 따라주세요.
아, 씨, 고량주 너무 맛있다.
아, 중식은 솔직히 말하잖아? 소주 못 먹겠어.
소주 먹으면 안 되겠다.
아. 음.
어때?
맛있다.
맛있지?
음.
아씨, 괜히 나와줬네, 씨.
끝났어.
없어, 없어.
없네.
와. <laughs> 그지?
와. 너무 맛있다.
맛있지?
와.
내가 이거 처음 먹고 깜짝 놀랐다니까.
음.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오늘 와서 어, 이제 그런 말을 안 하려고. 어. 그냥 간단하게 먹고 가겠다. <laughs>
간단하지가 않아.
저것만 보여드려도 내가.
어.
오늘도 너무 맛있게 어, 잘 먹었습니다. 좋은 곳에서 어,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그래서 이제 슬슬 저녁 때니까 손님들이 너무 많이 오시니까 저희도 빨리 먹고 이제 좀 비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맞아.
아. 자, 그러면은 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두 개나 마셨어요?
네, 두 개 마셨어요. <laughs> 사장님이 두 개 남았어요. <laughs>
술이 엄청 세시네.
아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술을 먹어야 되니까. 네, 다음에 또, 또 올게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